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드디어 저희들이 네덜란드 풍차 마을에 왔습니다. 풍차가 지금 현재 총 여섯 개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거는 아까는 저 옆에 게 돌아갔는데 지금은 제가 돌아가고 있네요. 아, 풍차 마을에 오니까 아, 여기가 왜 관광지인지 알 수가 있겠네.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나는 야, 그러니까 저 뒤에 있는 수로에서 물을 빼서 이 넓은 지금 일리 아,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. 아, 음, 풍차 마을 정말 풍경 좋습니다. 풍차 돌아가는 거 보세요. 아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까뜨.